아, 김찬우가 꽃신이었어?
아, <laughs> 어, 맞아.
어,
<laughs> 사실 내가 군대를 기다려줬어.
아하.
맞아. 근데 천원 미필이라서 내년에 또 가야 돼.
유튜브 친구들 유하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랭길 컨텐츠인데 이번엔 좀 특별하게 컨셉 길드전을 준비했어요. 바로 꽃신 길드전입니다. 저랑 폭풍이랑 군대에 있을 때 가장 많이 도움을 준 여자 두 분을 데리고 캐리해주는 이런 컨셉으로 길드전을 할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종이의 수정이라고 제 테란 커플이기도 한 친구인데 이 친구가 되게 인편도 많이 써주고 먹을 것도 많이 보내주고 화장품도 보내주고 여러 가지 이제 정신적, 금전적으로 도움을 많이 준 친구고요. 이 둘은 커플이에요. 따로 말 안 할게요.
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?
형이 캐리를 해주면 돼.
아, 꽃신 신기고 하는 랭길 주제가 결국 캐리야?
당연하지.
아, 이게 그에 대한 보상인 거야? 그러면 이기는 게?
<laughs> 어, 당연하지.
길드 포인트 보내는 게?
<laughs> 잠깐 이게
나, 나 수학문을 날릴 건데 해봐.
어, 어.
한다, 지금 날린다.
아니
또 맞고 난리.
이겨줘.
알았어. 예지야, 나 믿지?
일단 달려.
아, 때려쳐. 안 해. 뭐야? 갑자기 그거 뭐야?
컨셉을 지켜야지. 게임만 하면 되겠어?
개웃기네. 나도 저걸로 할까?
어.
알았어. 나도 저 코스튬으로 할게. 저거 뭐야?
난 조교인데? 넌 예비군으로 해.
알았어. 알았어. 나도 군인으로 할게. 다음에 컨셉을 잡고. 재입대각 선 넘지. <laughs> 미쳤어?
할 수도 있지.
그럼 형 해.
<laughs> 미안.
슈마, 오, 누가 슈마 갔어? 아, 영이 형이네.
나다.
오. 수정이가 문어 날렸대. 나이스. 맞았다, 맞았다, 맞았다.
어, 맞았다, 맞았다.
다 맞았어, 다 맞았어, 다 맞았어. 그냥 가봐. 또, 마- 어, 뭐야.
뭐 뽑았는데? 뭐 뽑았는데?
수정아. 캐리 보여주나? 수정아, <laughs> 수정아, 문어 몇 개 뽑아?
보면 그거를 남자 둘이서 해. 우리 둘이 팀을 뽑고. 맞아, 나쁘지 않네.
<laughs> 아니, 너 달리기 싫으니까 그만하는 거지.
아니, 힘들어. 롤하니까. 마우스 잡는 게 더 편해.
<laughs> 미친.
왜 그래.
잠깐, 나 예비군이라는 걸 가지고 있지 않는다는데?
나도 여군해야겠다.
<laughs> 여군.
아, 김찬우가 꽃신이었어?
아, <laughs> 어, 맞아.
어,
<laughs> 사실 내가 군대를 기다려줬어.
아하.
맞아. 근데 천원 미필이라서 내년에 또 가야 돼.
<laughs>
훈련병 김찬우 대시, 대셔합니다.
내가 대전을 해야 돼?
응.
내가?
우리 조교잖아.
알았어. 아, 알았어. 내가 해볼게.
일 등을 오는 사람한테 빨구를 드려요.
저요.
야, 문어, 문어! 아, 뒤로 가라고!
인정. 뒤로 갔었어야지, 형.
어, 짜증나.
미안.
이 정도 줬으면 형 풀대시지?
짜증나 두 번씩인 거야.
기다려봐. 이제 내가 수정이랑 예지한테도 대셔를 해줄게. 자, 어디야?
아니, 나한테만 줘.
형 대시 안, 안 모, 엥? 모자라 대시?
아니야.
자, 이제 수, 수정이만 주면 되는 거지?
나 안 줘도 될 것 같아.
그래? 알았어.
상점 일 점 드리겠습니다.
<laughs> 훈련병 김찬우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진짜 존나 어이가 없다. 상점 인지를. 십 연승 백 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딱인 것 같은데?
뭐야? 어, 잠깐만, 여기
어, 첫 딱인 것 같아.
이거 네 명이서 맞아서 다.
나이스. 형, 내가 이 등인데 그걸 나, 나 썼어야 됐어?
너 어차피 안 맞는 거리잖아. 다 계산해서 한다고, 형은.
뻥치지 마. 아, 왜 점프를 해서 같이 맞냐고. <laughs>
어, 왜 이렇게 나한테 신경질내. 나, 내가 혹시, 뭐야?
빵빵님 별풍선 스무 개 룰렛 결과는 야.
그 폭 예지 거.
아니,
김찬우네.
뭐야, 쉴드로 풀었어.
안
나 쉴드로 막은 거야.
나 좀 달리자. 그만 좀 해. 왜 이렇게 나 괴롭혀. 김찬우끼야.
아니, 형 여자친구가 날린 거라고.
증거 있냐고! 네가 날렸 증거 있냐고. 네가 날렸으면서.
나쁜 짓은 다 김찬우가 한 거야. 아, 피 먹었어, 내가.
튕겼어. 한 명, 한 명 튕, 어, 나도 두 명.
뭐야. 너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뭐야, 변폭 뭐야.
한 명 걸었어.
어.
걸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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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었어.
어, 변폭이 대박이었네.
야, 그래서 그런다. 전부.
문어 간다. 나이스. 맞았다, 맞았다.
아니, 것 같은데?
이거 다 안 맞으니까 그냥, 그냥 가.
아닌가?
나는 이렇게 가야겠다.
문어 간다, 문어 간다!
아,
문어간다, 문어간다!
보여주나?
문어간다!
까비.
찬우끼야, 일 대일이야.
내가 템이 안 떠. 양동이 떴어.
나 문어 날렸어.
나이스.
입니다.
빵빵님 별풍선 스무 개 룰렛 결과는
문어 꼈어, 문어 꼈어. 내 것도 썼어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지금 간다. 문어 또 가!
어, 맞았어. 이거 이렇게 이긴다고? 상대 빡치겠다.
나 변폭 일 등 폭이거든, 나?
진짜?
문어 갔지?
어.
뭐야?
빵빵님 별풍선
짜증나, 진짜. 왜 그랬어, 형?
이거 이렇게 나 내가 뭐 했네?
왜 변폭을 날려?
내가 뭐 했네? 야, 야, 너가 폭 안 날렸어. 나 쉴드 안 깨졌어.
말했었어야지, 쉴드라고.
이렇게 질 줄 몰랐지.
어이가 없네. 미션 실패! <laughs>
근데 우리 꽃신 언제 신겨줘?
수정이는 남자친구한테 받으라 그러고. <laughs> 손절이라니.
갑자기 손절 때려.
나 꽃신 신겨줬어.
그네가 수정님 별풍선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.
십팔 개라니. <laughs> 왜 십팔 개야?
단별 하트.
내가 꽃신 선물로 커플링 이십오 링까지 갈아줬어. <laughs>
와, 정말.
오늘 내가 핑문을 날려볼게.
맞았어. 꼬린점 아프면 말해.
왔어요. 주세요.
기다려봐요. 오늘은 대셔를 해보도록 할게요. 뭐야?
안 들어와요. 분, 분 교수님 어떻게 된 거죠? 하나도 안 들어와요.
뭐, 뭐야, 뭐야. 왜 저거밖에 안 들어가? 기다려, 내가 팅모 걸어서 형, 형 팅모 걸어서 내가 대셔해줄게. 기다려봐.
<laughs> 그거 맞아, 그거? 해봐, 해봐. 들어와, 들어와.
팅모 한번 걸어서 내가 해볼게. 대셔해줄게. 잠깐 분막 하는데?
아, 좀 걸어봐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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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그렇게 무서워.
아, 내가 당했는데? 다시 내가 팅모 될게 한 번 더.
알았어, 알았어. 와봐, 와봐.
밟았는데 왜 안 돼?
뭐해?
<laughs> 뭐해?
뭐 하는 거야?
뭐하냐고, 형 가만히 있어봐.
아! 그렇지. 야, 팀모, 팀모 걸기 미션이었어?
아, 뭐래, 아니야.
아니지? 아, 어쩐지 이상한 방법으로. 아, 진짜.
뭐래, 아니 거기서 어차피 빨고가 안 떠서 대포만 떠가지고 그냥 그걸로 착대하고 가란 얘기였어.
아, 알았어. 밀, 밀미타인 거지?
그래.
알았어, 알았어. 속았,
속아줄 게가 아니라 진짜라고. 왜 못 믿는, 아니. 아, 나 팅모 당했다. 기다려. 못 잡아, 저거 탄 건.
문어!
맞을까?
들어맞았다. 지게역전?
아, 지게를, 아. 어, 뭐야?
뭐야? 야, 이거 뭐야?
역시 분노아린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뭐야?
뭐야?
역전했네?
당연하지. 이게 분노아린.
뭐래? 지도 미끄러워 이겨놓고.
당연하지. 당연하지. 이렇게 이깁니다. 역시 어디 안 가지.
아, 어이없어.
아싸. 팅모 세 번 걸었고요.
<laughs>
<laughs> 자, 팅모 세 번 걸었습니다. 미션 클리어. <laughs>
아, 얄미워.
아, 아니 뭔 마지막 구연승 때 이거, 아니 레드팀 출전 오바지.
어, 고기 다 진짜 고기야.
한 명 탔어.
다 뚫렸어. 자, 잡아볼게.
이거 우리 그거 하자, 형. 그거 형 그거 포즈 걸어봐.
아, 지금 말고, 지금 말고, 두 번째 바퀴 때.
아, 그래?
대기해봐.
알았어, 대기할게.
아,
때려쳐 그냥. 아휴 씨. 아우, 구연승 때 씨. 하루 구연승 때 슈퍼점프 짜증나.
와, 쓰면, 쓰면서.
끝내자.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할게요. 유바. 내, 내 인사는 듣고 가주면 안 돼? 이렇게 매정하게 갔었어야 됐어?